오늘의 찐 혜택 알고 계신가요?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제품 리뷰 분석부터 쿠폰 할인까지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리뷰할게요. 5위입니다. 가나 다진마늘 250g 1개. 신선하고 편리하게 요리하세요. 7% 할인된 5,990원에 만나보세요. 맛있는 요리의 시작. 가나 다진 마늘로 간편하게. 4위입니다. 울릉도 청정 자연이 키운 무공해 산마늘 명이나물 15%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신선함 가득한 800g 한 병을 18,600원에 건강하고 맛있는 식탁을 완성하세요. 3위입니다. 한우맘 한우 꼬리반골 세트 온가족 푸짐하게 즐기세요. 신선하고 맛있는 한우 꼬리반골 5kg을 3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99,000원에서 68,900원으로 훌륭한 품질의 축산선물세트를 합리적인 가격에. 2위입니다. 입안 가득 시원함을 선사할 프리미엄 냉면 육수 2kg 넉넉한 용량으로 더욱 풍성하게 즐기세요. 깊고 진한 맛이 일품이며 지금 바로 맛있는 냉면의 세계로. 1위입니다. 싱싱함 가득한 국내산 백오이 파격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아삭아삭 맛있는 못난이 백오이 10kg을 56% 할인된 가격에 득템하세요. 신선한 오이를 부담없는 가격으로 즐길 기회. 지금.